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익회입니다. 추석 연휴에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고모부, 이모, 이모부, 삼촌, 숙모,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온 가족의 따뜻한 주간 기묘케 어떻습니까? 바로 들어갑니다. Go go! 첫 소식은 리조입니다. 지금 세 명의 백댄서에게 성추행으로 고소를 당한 뒤 맞고소를 때린 리조가 전 투어 스텝을 자처하는 인물에게 또 고소를 당했습니다. 이번 고발자도 흑인 여성이네요. 보도에 따르면 이 여성은 리조의 팀 멤버에게 인종차별적이며 체형을 비방하는 말을 들었다는데요. 법정 문서에 따르면 이 여성은 이천이십삼 년 리조 투어에 참가하기 위해 리조의 팀원 아만다에게 고용된 뒤 아침 여섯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일하는 날이 허다할 정도로 업무 자체가 상당히 힘들었고 당장 그만둬라, 이 도움이 전혀 안 되는 뚱땡이 등등 아만다로부터 일상적인 혐오 발언을 들어왔다고 합니다. 또한 리조가 질투할 것을 고려해 섹시한 옷을 입을 수 없었고 이런 복합적인 일로 말미암아 극심한 피로감, 편두통, 불안과 피티에스디에 시달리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성희롱, 인종차별, 임금 미지급 등의 이유로 리조 및 리조의 팀의 손해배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리조 측은 곧바로 주장을 부정했으며 실제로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 고소를 하다니 어이가 없다 라고 반응했습니다. 이게 진짜여도 큰일, 허위여도 큰일이군요. 의아니 좀처럼 인터뷰를 안 했던 키아누 리브스의 여친 알렉산드라 그랜트가 귀한 인터뷰를 해서 화제죠. 이렇게 유명한 배우와 사귀는 게 어떤 느낌인지, 어려움은 없는지 이런저런 질문에 알렉산드라는 중년이 되어 사랑을 한 게 좋았던 점은 사귀기 전까지 자기 커리어에 집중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에 키아누와 함께 레드카펫을 걷는 것도 나 혼자 걷는 것에도 모두 자신감이 있습니다. 키아누와 알렉산드라는 이천십일 년 알렉산드라가 일러스트를 그리고 키아누가 글을 쓴 성인용 그림책 Ode to Happiness를 제작하기 위해 만나 친구가 됐죠. 그로부터 몇 년 후 두 사람의 우정은 사랑으로 변해 커플이 되었습니다. 알렉산드라는 창작 활동을 하다가 막히게 되면 키아누가 어떻게 도움을 줬는지도 밝혔는데요. 그럴 때마다 꽉 막힌 도로 위에 서 있는 빠른 자동차 같은 기분이었는데 키아누는 늘 영감을 주기 위해 친절하게 노력했고 무슨 부탁이든 들어준다 라고 말했습니다. 워낙에 인성갑으로 알려진 키아누 형이지만 여친이 이렇게 인증을 하니까 믿음이 확 가시죠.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팬들이 깊은 걱정에 빠졌다고 합니다. 다름 아닌 이 영상 때문인데요. 브리트니는 양손에 날카로운 칼을 들고 댄스 삼매경. 어이구 댕댕이들, 이걸 본 팬들은 이거 이거 브리트니 괜찮은 건가? 라는 반응이었습니다. 심지어 다친 것으로 추정되기도 했네요. 지난 오월에 공개된 다큐멘터리 브리트니 스피어스 The Price of Freedom이 떠오르는데요. 이 다큐에선 브리트니가 수년간 점차 칼에 매료되었고 브리트니를 괴롭힌 후견인 제도를 둘러싼 재판 이후 브리트니에겐 트라우마가 생겨 언제라도 누가 집에 들어와 정신병원으로 잡아갈 것 같은 공포에 휩싸여 있다고 합니다. 브리트니의 여동생 제이미 린도 칼을 든 언니와 방에 갇힌 적이 있었는데 정말 두려웠다며 브리트니의 기행을 비판한 적이 있었죠. 아무튼 전 그 말로만 듣던 칼춤을 처음 봅니다.
아리아나 그란데와 에단 슬레이터는 세상의 비난에 정면 돌파를 강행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난 금요일 밤 두 사람이 디즈니랜드에서 팔짱을 끼고 있는 모습이 목격되었고 다른 친구 커플과 함께 가이드를 앞세워 테마파크 투어도 즐겼다죠. 이때가 아리아나의 전남편 달튼 고메즈와 이혼 신청을 한 일주일 안이었습니다. 양쪽 다 이혼 절차를 진행 중이니 이젠 거침없이 로맨스를 진전시키고 있는 것이죠. 한때 전카냐 현냐랑 사귀며 광역 어그로를 끌었던 줄리아 폭스가 다시금 카냐와의 관계로 이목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아예 회고록을 출간한다죠. 그래서 무려 뉴욕타임즈랑 인터뷰를 했어요. 뉴욕타임즈 측이 혹시 이 책에 카냐와의 성적인 부분이 묘사되어 있냐? 라고 질문하자 줄리아는 카냐와는 아무 일도 없었다 라고 대답. 인터뷰 후반에 여전히 카냐가 당신에게 준 버킨백이 있나? 라고 묻자 줄리아는 물론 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카냐와 줄리아는 이천이십이 년 파리 패션위크에서 커플로 레드카펫 데뷔를 했었습니다. 게다가 줄리아는 인스타그램의 스토리로 카냐와의 two shot 사진을 올리며 줄리예라는 커플 name을 정식으로 만들어 공표해 화제가 됐지만 약 육 주 만에 깨졌습니다. 이 육 주 연애로 줄리아는 유명인사가 되어 책까지 쓰게 되었으니 사람 일은 모릅니다. 드라마 슈트의 배우 패트릭 제이 아담스가 욕을 진탕 먹었습니다. 이유는 현재 배우들이 파업 중인 가운데 과거 자기 작품인 드라마 슈트의 사진을 올렸기 때문인데요. 현재 조합에 소속된 배우들은 에스엔에스로 일절 자기 작품에 대해 비록 과거작일지라도 언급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넷플릭스에서 재방송되면서 다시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것에 패트릭은 고무가 된 건지 벅차올랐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아홉 시즌을 되돌아보면서 사진들을 올렸고 올린 사진 중에 함께 출연했던 메건 마클의 요런, 요런 모습들이 담겨 있어 일부 팬들은 메건이 지금은 비록 해리 왕자와 왕실에서 나왔고 다시 연예계에 진출하려고 하지만 과거 사진을 올려버리는 건 무례한 거 아니냐 라는 반응을 보였고 배우 조합의 규칙까지 어겼다는 비난을 받은 패트릭은 부랴부랴 자신의 인스타 스토리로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배우 조합의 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현실로부터 눈을 돌려 추억여행을 한 점에 대해 매우 죄송하다고 말이죠. 음, 네. 드라마 속에서 패트릭과 메건은 연인 역할이었고 과거에도 친구인 메건과의 사진을 공유한 적이 있는데다 이천십팔 년에 해리와의 결혼식에도 참석했습니다. 영화 해리 포터 시리즈의 덤블도어 역으로 알려진 배우 마이클 갬본이 팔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갬본의 대리인 클레어 도브스는 마이클의 아내 앤 밀러와 아들 퍼거스를 대신해 그가 세상을 떠난 사실에 깊은 슬픔을 느낍니다. 사랑받는 남편이자 아버지인 마이클은 폐렴 발작 후 병원에서 편안하게 숨을 거뒀습니다. 라는 성명을 발표했고 해리 포터 역 다니엘 레드클리프, 론 위즐리 역 루퍼트 그린트, 헤르미온느 역 엠마 왓슨 등 여러 해리 포터 출연진들이 그를 기리는 메시지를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아일랜드와 영국에서 활동한 마이클의 연기 경력은 약 오십 년 전 더블린의 게이츠 극장에서 오셀로 연기로 시작됩니다.
이후 아이티비 시리즈인 매그레에서 프랑스 형사 매그레를 연기한 것과 비비씨 시리즈인 노래하는 탐정 출연으로 이름을 알렸는데요. 마이클은 몇 해 전 지독한 장기 기억 상실을 겪는 바람에 무대 뒤에 나레이터가 이어폰으로 대사를 전달해줘야만 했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호그와트를 지켜줬고 많은 팬들의 가슴에 남았던 배우 마이클 갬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존윅 챕터 사에 출연한 리나 사와야마가 최근 인터뷰에서 열일곱 살 때 사귀던 남성에게 그루밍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 남성이 무려 학교 선생님이었다는데요. 그루밍은 동물이 털을 다듬는 의미의 단어지만 성범죄의 맥락에선 성착취를 하려는 성인이 미성년자에게 접근해 친밀함과 신뢰를 얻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얘긴 처음 하는 거지만 섹스와 연애 테라피를 받으면서 내가 열일곱 살 때 당했던 게 사실 그루밍이란 걸 알았다. 왜 지금 깨달았냐면 이제 나도 당시 그와 비슷한 나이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는 내 학교 선생님이었고 내 세계는 완전히 망가졌다. 그게 항상 얼마나 날 불편하게 했는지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다. 난 내 sexuality를 부끄러워하면서 자신을 완전히 상실했고 그 일이 무서워서 불안 발작을 일으켰다. 난 그저 열일곱 살이었고 학교에 있는 대부분의 시간에 자율성이 없었으며 특히 학교라는 환경에선 선생님이라는 존재의 권력 남용을 깨닫지 못했다. 라고 심경을 밝힌 리나. 멋진 액션 연기로 화려한 데뷔를 했던 리나에게도 이런 어두운 시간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에 걸쳐 활동해 큰 인기를 얻었던 보이그룹 엔싱크가 약 이십 년 만에 다시 모여 최신 싱글을 발표했습니다. 엠티비 브이엠에이 이공이삼에서 베스트 뮤직 비디오상의 발표자로서 갑자기 등장한 이들을 보고 놀란 테일러 스위프트의 모습이 에스엔에스상에서 화제가 됐고,
Taylor Swift.
I had your dolls. What, like, are you doing something? What's gonna happen now?
며칠 후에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곡 Better Place가 나온다는 사실을 발표, 이십 년 만에 재집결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번 곡은 영화 트로스 밴드 투게더의 삽입곡이 된다고 하는데요. 엔싱크는 천구백구십오 년 플로리다주 올랜도에서 결성되어 엄청난 인기를 끈 뒤 이천이 년에 활동에 마침표를 찍었었죠. 테일러 스위프트에게 새로운 연인이 생긴 걸까요? 테일러가 최근 로맨스설이 급부상하고 있는 미식 축구 선수 트래비스 켈시의 시합을 관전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어 화제였죠. 테일러는 얼마 전 캔자스시티 에로우헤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캔자스시티 치프스 대 시카고 베어스의 경기를 보고 있었는데 그 옆에 있는 인물이 트래비스 켈시 선수의 어머니 되겠습니다. 자, 좀 더 파볼게요. 테일러가 이 경기를 보러 온 이유는 말이죠. 이 경기로부터 며칠 전 스포츠 토크쇼인 더 팻 맥아피 쇼에 출연한 트래비스가 밝혔습니다. 난 테일러에게 우리 홈구장에서 네가 공연한 걸 봤으니 이젠 내가 그 경기장을 뒤흔드는 걸 보러 와주면 좋겠다. 어느 쪽이 더 신날지 비교도 해볼 수 있잖아. 라며 지금 투어를 잠시 쉬고 있는 테일러에게 과감한 권유를 했다죠. 또 음악계의 슈퍼스타인 테일러와 자신이 미디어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게 싫으냐는 질문에 트래비스는 No no, 그게 인생이야 베이비. 난 제안을 한 것뿐이야. 테일러의 코트에 공을 던진 거지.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는 테일러에게 달렸다 이거군요. 뿐만 아니라 트래비스는 오래전부터 테일러를 마음에 들어했고 거리감을 좁히기 위해 노력해왔다고 합니다. 지난 칠월 테일러의 콘서트장에 가서 자기 전화번호를 적은 손수 만든 우정 팔찌를 건네줄 생각이었다죠. 그런데 테일러는 무려 마흔네 곡이나 부르는 공연을 위해 목소리를 아껴야 해서 공연 전후로 말을 일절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낙담했고 팔찌를 건넬 타이밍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치만 테일러가 시합을 보러 온 이날 트래비스가 소속된 캔자스시티 치프스는 사십일 대 십으로 승리했고 승리의 여신 테일러는 경기가 끝난 뒤 트래비스의 오픈카를 타고 어디론가 쌩 가버렸다고 합니다. 캐차 죽이네요. 사귀든 말든 암튼 엄청 좋아 보이긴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기묘케 말레이시아 호러블 출장기 일 연계 빅 스캔들을 다룬 특집 기묘케와 새 에피소드가 공개된 팟캐스트 필름보이즈까지 맛있는 명절 음식 드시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전 좀 데워 먹어야겠어요. 출출하네요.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Said that you meant to, but you forgot, and I never saw it coming. Should've been so easy, but I feel incomplete thinking about you. And I would just let you be, but I consistently think about you. Think about you.